오늘 우리는 current라는 단어의 어원과 다양한 의미, 그리고 이 단어가 어떻게 생성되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Current라는 단어는 라틴어 currere에서 유래되었는데 이는 달리다나 흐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current는 첫째로 액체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The current in this river is very strong.
이 강의 물살은 매우 세다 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전기의 흐름, 즉 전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This device measures the electric current.
이 장치는 전류를 측정한다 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 시간의 흐름이라는 의미로 현재의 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The current situation is challenging.
현재의 상황이 어렵다 같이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current는 또한 추세 또는 유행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는 문화나 시사 분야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She is wearing the current fashion trend.
그녀는 유행하는 패션 트렌드 옷을 입고 있다 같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current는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지만 모두 그 기반이 되는 개념은 흐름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